부모가 자식을 앞세워서 싸우는 꼴이지. 나 지켜달라고. 이런 발언들이 정부 국민을 얼마나 자극하는지. 자극해서 싸우게 만드는데 막상 싸우면서 국민들이 국회의원들을 존경할까? 우리 지도자라고 인정하고 따를까? 마음으로? 내 편 들고 나랑 의견이 같을 때만 그렇겠지. 민주당의 개딸과 지금 같아지는 거예요. 항상 이 세상은 마음의 원리로 정반합이야. 예전에 극좌파가 그 난리를 쳤어요. 그리고 극우파가 없었거든? 근데 극좌파가 너무 난리치고 우파들 공격하니까 우파가 생긴 거야. 티비에서 어떤 의원이 그러대. 원래 우파는 폭력성이 없다. 이번에 보니까 폭력성이 좌파보다 훨씬 심하네. 더 독한 거야. 좌파들이 아마 놀랬을 거야. 아, 우리가 심한 줄 알았더니 쟤네가 더 심하네. 트럼프까지 놀래켰어요. 트럼프가 뭐래요? 당신 심하다. 너무 극단적이다 했더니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. 한국을 봐라. 이렇게 얘기했어. 그게 어떤 의미겠습니까? 개판이라는 거지. 나라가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요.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는 선진국 반열에 들어왔을지 모르지만 정치적인 의식은 후진국인 거야. 나라가 통합이 안 돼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경제적인 건 돈을 또 벌면 되고 사실은 그리 중요한 게 아니야. 이렇게 후진적인 의식으로 서로 공격하고 싸우고 물고 뜯고 지도자의 의식이 아랫사람들을 전부 다 불법 무도하게 만들고 자기들의 잘못하는 지도자에 대해서 옹호하고 편을 만들어서 조폭 양아치 집단처럼 우두머리를 중심으로 뭉치고 이럴 때 나라가 갈라지고 죽어도 이재명이 대통령이어야 된다. 국민이 거기로 모일 거고 죽어도 윤석열이 대통령이어야 된다. 거기로 모일 거고 어떻게 됩니까? 나라가 수니파 시아파처럼 갈라지는 거야. 중도 국민은 길 잃은 양이 되고 이렇게 될 때 나라는 망하는 거죠. 경제도 그때부터 무너지는 거야. 경제가 정치를 따라가죠. 정치가 계속 이 지경이 되면 우리나라의 국가 신임도도 낮아지고 하면서 망하는 거예요. 정신을 차려야 돼. 그런 극단적인 세력들은 이번에 다 처단돼야 돼요. 지리산 영채마을로 오세요.